편입 합격률은 70%에서 80% 정도 됩니다.
편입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쉽습니다. 이럴 거면 편입하지 마세요. 진짜 편입을 준비해야 하는 사람은
드디어 저스틴 고하늬 교수님이 에듀윌에 입성하셨습니다. 와!
안녕하세요. 에듀윌 편입에서 강의를 하는 저스틴입니다.
안녕하세요. 에듀윌 편입에서 논리와 독해를 담당하고 있는 고하늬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에듀윌 편입 채널에서 편입 준비생들에게 도움이 되는 시리즈를 준비했습니다. 그렇죠?
네. <laughs> 네, 여러분 요즘 핫한 프로그램 있죠? 환승연애. 바로 거기서 저희가 프로그램명을 따왔습니다. 매달 환승편입 시리즈로 찾아뵙겠습니다.
새롭게 유튜브로 환승편입 시리즈를 시작하신 이유가 따로 있으실까요?
편입은 공부도 중요하지만 정보력의 싸움입니다. 정보력의 비대칭, 이게 편입에서는 엄청나게 심합니다. 열심히 공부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지금 이 채널을 통해서 확실한 정보 우리 학생들에게 제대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새로운 시리즈에서 어떤 이야기를 해주실 예정이실까요?
편입은 다른 시험들과는 달리 합격률이 굉장히 높은 시험입니다. 물론 에듀윌 편입에서 공부한다면요. 여러분들이 이 채널 통해서 궁금한 정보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고 좋은 정보 많이 얻어가도록 하세요.
자, 우리 학생들에게 따뜻한 한마디도 중요하긴 하지만 또 저스틴의 캐릭터가 있습니다. 쓴소리로
노력 안 하고서 뭔가 큰 거를 바라지 항상 너는.
멱살 잡고 끌고 가보겠습니다.
저스틴 교수님과 고하늬 교수님은 서로 친하신가요?
저희 친한가요, 교수님?
친할 수밖에 없습니다.
제자예요. 실제로 제가 편입을 준비할 때 저한테 문법을 가르쳐준 교수님이십니다.
우리 고하늬 교수님은 학생 때 정말 독하게 공부했습니다. 포스트잇에다가 단어를 써서 앞에다가 붙여놓고 양치질을 한다는 얘기까지 제가 들은 적이 있습니다. 역시 그랬더니 상위권 학교에 합격을 또 했죠.
네.
실제.
오늘 첫 번째로 준비하신 토크 주제는 뭘까요?
자, 이번 주제는 편입 준비생들이 가장 좋아하는 주제입니다. 이런 사람만 편입하세요.
그럼 편입 준비를 해야 되는 사람과 하지 말아야 될 사람이 구분이 있다는 걸까요?
네, 있습니다. 구체적인 목표가 있는 학생들만 편입 준비를 시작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엄마 아빠가 편입하라고 시킵니다. 그렇다고 해서 편입을 시작하면 과연 그 학생이 끝까지 할까요? 절대 그럴 수 없습니다. 또 아빠가 또 엄청 꼬십니다. 편입하면 자동차 사줄게. 해야죠. 아, 이러면 안 되지. 하여튼 누가 시켜서 하는 게 아니라 본인이 그걸 느껴야 됩니다. 군대에서도 학벌이 존재합니다. 학벌로 인해서 피해를 봅니다. 그럼 본인이 뭔가 생각이 오겠죠. 직장 생활하다가 또 학벌로 인해서 힘든 경우가 있어서 참다 참다가 편입을 준비하는 학생들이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본인이 좀 느껴서 시작하는 학생들 같은 경우는 정말 마지막까지 열심히 해서 결과가 참 좋습니다.
저도 교수님이랑 생각이 똑같은데 공부는 사실 제일 중요한 게 딱 하나만 있으면 되거든요. 동기부여만 있으면 돼요. 간절함만 있으면 몸은 알아서 움직이게 돼요.
대학 얘기만 나오면 위축되는 거예요. 아무도 내 대학을 물어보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학생이라면 고민은 시작만 늦출 뿐입니다. 여러분 당장 편입하도록 하세요.
자, 그리고 오늘의 가장 큰 타이틀이었는데 이런 사람만 편입하세요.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 학생들이 좀 생뚱맞은 얘기인데 편입 준비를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선생님 지금 편입하려고 영상을 보고 있는데 갑자기 편입을 하지 말라니요. 제 말은 무슨 말이냐면 제가 알기로는 수능 같은 경우는 50만 명 가까운 학생들이 지원을 하는 시험입니다. 근데 편입은요, 고작 1만 5천 명 정도만 지원하는 시험입니다. 50만 명이 선택하는 길과 1만 5천 명이 선택하는 길, 제가 생각할 때는 남들 하는 대로 선택하는 게 좀 더 맞지 않을까. 근데 이제 또 현실적으로 선생님 제가 그걸 모릅니까? 저도 솔직히 수능 보고 들어가고 싶은데 제가 국어가 안 됩니다. 논술 실력이 없습니다. 수능에 대한 가능성이 현실적으로 좀 없다. 그러면 편입하시면 되는데요. 팁 하나 드립니다. 편입, 우리 학생들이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훨씬 쉽습니다. 이거는 절대적인 팩트입니다.
편입이 엄청 쉽다고 하셨는데 그럼 고하늬 교수님 앞에서 합격률이 높다고 하셨어요. 얼마나 높은 걸까요?
편입 합격률은 저희 에듀윌 편입 현강 기준으로 70%에서 80% 정도 됩니다.
엄청나게 높습니다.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업계에서 거의 최고입니다. 다른 학원들은 저희에 비해서 10% 아니 20% 이상 차이가 나는 게 사실입니다. 솔직하게 했습니다. 네.
지금 편입을 준비 중인 학생들에게 현재 편입 시장의 정확한 현실을 알려주신다면 어떻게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제가 방금 합격률이 70%에서 80% 된다고 했는데 그건 저희 에듀윌 편입에서 아주 빡세게 관리를 하고 학생들을 쥐어짜기 때문에 나올 수 있는 합격률이고요. 학생들의 루틴이 이렇습니다. 새벽반 수업 기준으로 아침 7시에 수업을 시작하고요. 밤 10시까지 자습을 해요. 1년 동안 한 번도 안 빠진다는 게 말이 안 되는 것 같잖아요. 근데 한 번도 안 빠지고 수업에 오는 학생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떨어지는 학생들이 존재하는 시험입니다.
인강생들한테도 대놓고 얘기하는 부분이거든요. 인강으로 해서 공부하는 게 되게 힘들긴 하지만 현강생들하고 똑같이 하면 된다. 합격할 만한 학생들은 아침 7시부터 밤 10시까지 학원에 남아서 공부를 합니다. 그리고 솔직하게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교육사업이다 보니까 학원들에서는 홍보를 합니다. 편입 모집 인원이 증가하고 있다. 그럼 뽑는 인원이 많으니까 나도 편입 준비할래. 근데 또 다른 현실이 있습니다. 모집 인원이 늘어나는 수보다 지원자 수는 훨씬 더 많이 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학생들은 편입이 점점 어려워지고 있다. 현실 알고 1년 동안 한번 해보겠다. 그 정도 의지력이 있다면 지금 당장 시작하시면 됩니다.
도전하세요.
네.
이게 학교를 다니면서 병행을 하기는 어려운 시험이라는 말씀이신가요?
제가 병행을 했거든요. 학교를. 그래서 일단은 어려워요.
아,
5배 어렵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주말이 제일 좋았거든요. 하루 종일 학원에서 공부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았어요. 평일에는 제가 자습 시간이 새벽 2시까지 공부를 해도 3시간밖에 안 나오는 거예요. 근데 막 다른 학생들은 7시간, 8시간 나온다고 하고. 근데 여러분, 공부는 양이 중요하기도 하지만 질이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병행을 하거나 독학으로 공부하실 학생들은 방법을 정말 잘 설정하셔야 됩니다. 전략적으로 준비하시면 돼요.
교수님들 오늘 촬영 어떠셨어요?
자, 일단 진심으로 사죄드립니다. 이게 첫 하다 보니까 많이 어색했는데요.
잠깐만요.
아, 제가 박수만 친 거예요, 교수님.
네. 하여튼 2화부터는 조금 더 자연스럽게 좀 더 진솔하게 노력 더 할 테니까 구독 좀 해주세요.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립니다. 네, 이런 사람만 편입 준비하세요. 이 주제로 지금까지 이야기 한번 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또 이런 영상들 많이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편입 성공을 위한 더 많은 팁은 에듀윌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필요한 정보 얻어가시길 바랄게요. 그럼 다음번에 뵐게요.
안녕.
에듀윌.